안녕하세요. 여긴 지금 김포공항인데요. 저는 지금 탑승 수속 마치고 비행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주항공 이용합니다. 원래는 한달살이 하려고 했는데 일주일이라도 해보자 해가지고 시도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는데 너무 떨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발이 생각보다 빨리 떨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와가지고 빵 먹으려고 꺼냈는데 다 부서졌어요. 제주에서 봐요. 저는 지금 짐 찾으러 왔습니다. 제주도 도착했어요. 제가 오늘 공항에 너무 일찍 왔었나봐요. 마지막으로 짐 챙겨서 나오는 길입니다. 오늘은 바로 숙소로 가려고 하는데 버스가 지금 4시 40분에 온다고 합니다. 버스 타고 오는 내내 비 오다가 그쳤습니다. 지금은 게으른 날 거의 다 와가고 있어요. 오늘 7시부터 저녁 먹고 오늘은 좀 쉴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채팅하고 계시는 중. <laughs>
나 또 모르겠어. 계속 나오고.
이름 소개해주세요.
하나달입니다. 하나달 제주고요.
하나달.
네, 떡메랑 포스트잇이랑 엽서랑 다 있어요.
이거 펜도 같이 찬란하게 빛날 나의 2020.
네.
<laughs>
이거 원래 달력에 같이 들어가져 있는.
달력을 사면 이런 걸 주는군요. <laughs>
맞습니다. 저 있어요. 달력 사신 분 저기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 하시는 분들 참 궁금했어요. 뭘 제일 좋아하는지. 맞아.
이 세 개가 딱 이쁩니다, 저는. <laughs> 근데 사람마다 감성이 다 달라가지고.
맞아, 맞아. 이거는 선물로 줄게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laughs> 선물 받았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요거는 그 닭똥집 볶음 한 거고요. 요거는 칠리 새우 한 건데 또띠아에 싸가지고 요 개인 소스 있어요, 하얀 거. 거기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거는 흑돼지 구운 건데 잘라 드릴 테니까 여기 이거는 쯔란이고 머스타드니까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요거는 마라 닭볶음 한 거니까 요것도 드시면 되고, 요거는 골뱅이 쫄면 한 거예요.
오, 마라다.
간 다 돼 있으니까 면하고 같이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왕! 왕회다! 이 회가 뭐뭐 있었죠?
자리돔이랑 전갱이랑 쥐치, 쏨뱅이 쥐치.
오!
완전 잡어 많이 이게 얘 얘도 밑에 얘가 자리돔이야.
우와, 대박! 직접 잡으신 회. 자리돔.
맛있다. 빡세.
아, 빡세요?
아니. 좀 야물다. 먹어봐, 먹어봐. 자리돔이 고소해요. 근데 얘네가 방어 미끼예요. 방어 잡으려고.
방어 미끼가 자리돔. 잘 먹겠습니다.
영혼 없이 이렇게 서로 서로 인사하고 있는데?
이게 제목은 포티의 듣는 편지. 포티의 듣는 편지.
어? 설마 그 노래요? 이거 어려운데?
저 별을 가져다 너의 두 I promise you 세월 모르게.
와, 대박! 진짜 잘한다.
그 자리.
오, 잘한다.
사장님 기대합니다.
떠나가나요 새벽 별빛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조각배.
그래요?
이거 이상한 거 있잖아.
방 언니들이 지금 화장실에 아무도 없다고 빨리 가서 씻으라고 해서 지금 호다닥 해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날씨 보세요. 진짜 좋아요. 오늘은 5월 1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바람도 적당히 적당히 시원하고 지금 해가 너무 쨍쨍해서 너무 좋아요. 앞으로 토요일까지 날씨가 좋다고 하는데 진짜 좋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아침 먹으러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오늘 아침 메뉴는 쌀국수.
유튜버 나왔다. 나와라 유튜버.
맛있겠다. 벌써 맛있다.
홀림마다.
맛있다.
이 급식소 아니에요? <laughs> 저기 가다가 급식 드시고 오시면 돼.
Good morning.
굿모닝 맞죠?
맛있겠다.
감성이다. 뒤에 커튼까지.
완전
<laughs> 그쵸?
완전 제주도 먹방.
그러니까 뒤에 돌담 있고 view가 너무 좋은데?
맛이 별로 안 좋네.
소심.
싹싹 비었어.
진짜 예쁘다.
제가 위에 올라가고 봐야 되는데
아.
어떻게 저거는지 안 보여요.
부메랑 잘 찍히고 있어요?
약간 마음에 들지 않는지 지금 껐다 켰다.
<laughs>
아니 내가 살살살 가볼까? 그래? 해봐.
어.
아, 죄송해요.
열심히 부메랑 찍고 있는 중. 아파트먼트 커피.
엄마! 잘 있었어요? 응, 잘 있었어?
진짜 예뻐. 대박. 야, 화장실도
여기 화장실. 이게 뭐죠? 라떼?
라벤더.
라벤더 라떼? 진짜 예쁘다.
난리고.
아, 저기요. <laughs> 이게 밑에 있는 건 라벤더 시럽이라고 합니다.
흘리기 쉬우니까 컵받침 잘 맞춰 드시고.
네, 감사합니다.
밀크티 예뻐.
너무 귀엽지 않아요? 위에 상추같이 생긴 이건 뭐지?
여보세요.
귀여워.
캐러멜 파이?
캐러멜 파이?
오.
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내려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내리지 못하겠다.
이거를 해야 되나?
아, 슬라이드 나도 그거 잘 못하겠다.
응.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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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그거 뭐예요? 와인을 갑자기. 네, 바이. 부산 제가 놀러 갈게요. <laughs> 재밌었어요.
안녕.
바이바이. 안녕. <laughs> 언니들이랑 헤어지고 저는 이제 새별오름에 가려고 합니다. 새별오름으로 언니들 고마워요.
버스 아저씨가 제가 새별오름에서 내린다니까 <laughs> 애 귀신 나온다고 하면서.
멀다 멀어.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다 올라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지금 새별오름 다 와갑니다.
길이 진짜 가파르고요. 신발 불편한 거 신고 오시면 진짜 힘드실 거예요. 힘들어. 그래도 막상 올라오니까 뿌듯함. 여기 등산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셔도 코스가 되게 짧아가지고 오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저 등산 진짜 싫어하거든요. 특히나 여기 뱀 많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무서워가지고.
다리 힘 풀려.
저는 지금 새별오름 바로 옆에 있는 카페 새빌이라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 안에 빵이랑 막 이런 거 파는 것 같은데 제가 점심을 제대로 못 먹어서 가서 빵이
저 새빌 라떼로, 아니 잠시만요. 저 땅콩 라떼요. 시원한 걸로 주세요. 네네. 이거 새빌 카페 명함인가봐요. 다꾸 할 때 쓰려고 챙겼어요. 그냥 큰일 났습니다. 커피를 원래 진짜 못 먹는데 이거 알고 보니까 커피가 섞인 땅콩 라떼였어요. 큰일 큰일. 다 먹을 거긴 한데 오늘 잠 못 자겠다. 큰일 큰일.
여긴 2층 테라스입니다. 저기 말 있어요, 말. 말이다. 말 안녕. 아, 추워. 그리고 제가 아까 갔던 새별오름이 여기서 잘 보이네요. 아마 저도 저기 위에 있는 조그만 개미처럼 보였겠죠? 날씨가 좋은데 너무 추워가지고 겉옷 안 가져온 게 너무 후회돼요. <laughs> 저는 이제 지금 5시고요. 이제 게으른 날로 다시 돌아가서 저녁 먹기 전까지 조금 쉬어야겠어요. 여태까지 쉬긴 했지만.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 뱀은 모르겠는데 지렁이가 너무 많아요. <laughs> 지렁이 너무 싫은데. 지렁이. <laughs>
다시 게으른 날 게스트하우스에 돌아왔습니다. 짠!
오, 약간 데미소다 섞은 느낌인데, 그쵸?
맛있어요,
제주 막걸리. 오, 서울 막걸리. 제주 막걸리.
이거 또 뭐 있어야 돼?
색이 다른데?
나 뭐 없는데?
짠!
진짜 헤어져!
사장님! 사장님! 와우. 사장님, 사장님. 오, 대단하다. <laughs>